어, 이거 여기 있네? 이리 와봐라. 야, 고양아. 야, 이리 와봐. 너 왜 이렇게 살이 쪘어? 어? 너 왜 살쪘어, 이렇게? 이리 와. 이리 와. 아니? 어? 이리 와봐. 왜 이렇게 살이 쪘어? 야, 여기 사람 산다? 야, 여기 사람 산다? 너 이렇게 여기 살이 쪘어? 응? 응? 예. 응? 응?
응?
야,
야,
살 좀 빼. 살 좀.
야, 얘 많이 주나 본데?
야, 이게 시체놀이, 야, 이게 시체놀이 하는 거 봐라, 얘. 가만있어. 가만있어. 아, 이런 애가 있는데?
골골대는 것 봐. 골골대네 계속.
야, 이게, 응? 어휴, 뭐야, 이게. 너 봐줄 시간이 없다. 이게 떨어진데?